안녕하세요. 보라만두 메쓰입니다. 오늘은 24일 업데이트될 도삭산의 퀘스트와 관련 내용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삭산은 각 100층마다 파는 비서를 사용해서 갈 수 있지만 처음에는 직접 등반을 해야 합니다. 도삭산을 가는 방법은 장안성 남쪽을 통해 남양을 거쳐 강서성을 가시고 강서성 북쪽을 통해 광동성에 갈 수 있습니다. 광동성 서쪽으로 가시면 복건성이, 복건성 북쪽으로 가시면 도삭산을 갈 수 있습니다. 200층마다 이런 산을 넘어야 하고 100층마다 마을이 존재하고 퀘스트가 있습니다. 100층 퀘스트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100층 주막에서 도재영 NPC에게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약초 잎사귀 5개와 약초가지 1개를 구해달라고 하는데 151층에서 200층 사이에 나오는 토끼부화와 불토끼를 잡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도재영에게 가져다주면 강철이 구두를 보상으로 줍니다. 200층 퀘스트는 주막에서 도성현 NPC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인어의 방울과 인어의 거울을 구해달라고 하는데 251층에서 300층 사이에 나오는 고양인어와 이쁜이 인어를 잡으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 도성현에게 가져다주면 복마의 목걸이를 보상으로 줍니다. 무장이 플러스 10이라서 좋지 못한 아이템입니다. 300층 퀘스트는 갑옷점의 도주영 NPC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만리향 씨앗을 뿌려달라고 하는데 만리향 씨앗은 301층에서 350층에 나오는 해파리 부화와 해파리 수화가 드랍합니다. 그리고 씨앗을 뿌리는 것은 351층에서 400층을 돌아다니면 만리장성 수리처럼 창이 떠서 뿌릴 수 있습니다. 10번은 동인각 5개, 50번은 청옥 의목걸이, 100번은 은인각, 500번은 복마의 목걸이, 1000번은 정마기 목걸이, 10,000번은 천풍선을 보상으로 줍니다. 다음으로 400층의 퀘스트는 대장간의 도태연 NPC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코뿔소의 발톱과 이빨, 뿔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451층에서 500층 사이에 나오는 백코뿔소, 흑코뿔소, 황성코뿔소, 코뿔소 제독을 잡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씩 구해서 가져다주면 도삭산의 황금봉을 보상으로 주는데 1000층 상점의 입장재료로 사용됩니다. 500층 퀘스트는 주막의 황만영 NPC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살쾡이 가죽 300개와 악어비늘 200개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살쾡이 가죽은 501층에서 550층의 녹살쾡이와 적살쾡이가 주고 악어비늘은 551층에서 600층의 흑악어와 녹악어가 줍니다. 재료를 모아가면 수정이귀걸이를 보상으로 줍니다. 600층 퀘스트는 주막의 우가풍 NPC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호롱불을 되찾아달라고 합니다. 651층에서 665층에 나오는 도삭산 문비도둑을 잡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호롱불을 가져다주면 수정해골을 보상으로 주는데 이것도 1000층 상점 입장 재료입니다. 700층 퀘스트는 갑옷점의 하태연 NPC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나무 가면 50개를 구해오라고 하는데 701층에서 750층의 선비평민과 선비검객을 잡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 직업별 투구를 선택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투구들은 2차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1차는 은인각과 철이가면으로, 2차는 금인각과 금이가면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동인각은 1층에서 50층에 황소가 드랍하는데 동인각 50개가 은인각이고 은인각 10개가 금인각입니다. 철이가면은 흉노전사가, 금이가면은 흉노무사가 드랍합니다. 800층 퀘스트는 갑옷점의 마석주 NPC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산신이 보물지도와 산신이 바늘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책장이 있는 808, 812, 824, 834, 848층을 돌아다니면 보물지도를 얻을 수 있고 사용하면 보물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그 위치에 가면 산신이 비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산신이 바늘은 801층에서 850층에 백산신이 드랍합니다. 마석주에게 비단과 바늘을 가져다주면 산신이 옷을 보상으로 만들어줍니다. 전사와 주술사는 3차 옷보다 좋지 않아 수요가 없고 도적과 도사에게 좋은 옷입니다. 900층 퀘스트는 주막의 도제천 NPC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991층에서 1000층의 몹들을 잡고 황금이문서 10장을 모아야 합니다. 10장을 모두 모아서 도제천에게 가져다주면 신선의책을 만들어줍니다. 이 책을 가지고 800층에서 801층으로 가는 통로에 가주시면 도삭산 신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선선들이 비밀의 방으로 보내주는데 거기서 대신선을 만날 수 있고 도삭산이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400층과 600층 퀘스트에서 얻었던 황금봉과 수정해골, 도삭산이서를 가지고 900층 주막의 도나영 NPC에게 가주시면 1000층 상점에 갈 수 있습니다. 1000층 상점에서는 보무의 목걸이와 시력회복의 귀걸이, 투명 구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비싸지만 성능이 워낙 좋은 아이템들이라서 수요가 많습니다. 1000층 상점을 가기 위해 많은 분들이 오픈런을 할 것 같네요. 초기에는 경쟁이 꽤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살펴봐야 할 사냥터로는 801층부터 840층까지와 901층에서 990층까지입니다. 801층부터 840층은 원거리 공격이 없고 움직임이 느리며 마비가 걸립니다. 경험치도 좋은 편이라서 현인들에게 인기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841층부터는 원거리 마법을 사용하는 정류산신이 나오기 때문에 보통 840층까지만 사냥합니다. 901층부터 990층까지는 흉노보다 좀 더 센 사냥터입니다.
효율이 어느 정도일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높 3차 이상의 격도에게 좋은 사냥터로 예상됩니다. 기존의 선비와 흉노를 대체할 수 있는 사냥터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추가로 중국 지역에서 도삭산이 없어 열리지 않았던 황비연 퀘스트도 도삭산이 나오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장안성 왼쪽의 장안성 장군에게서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해 3의 28,26에 있는 상해 주민에게 가주도록 합시다. 그 사람이 주는 노비문서를 도삭산 100층 주막의 도재영에게 건네줍니다. 그럼 보패를 받는데 이 보패를 다시 상해 주민에게 주면 황비연의 머리띠를 받습니다. 이 머리띠를 다시 장안성 장군에게 주면 금전 2만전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고대금속 조각으로 도삭산 100층 대장간에서 아이템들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만들 수 있는 아이템들은 화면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음양도는 실패 확률이 50% 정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의복은 생산 관련 아이템이라 제작할 이유가 많지 않고 목걸이들도 좋지 않습니다. 제작할 만한 아이템은 연청투구와 연홍투구로 내구도 보호 효과 70%가 있어서 인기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고대금속 조각은 고대금속 결정 10개를 조합하면 확률로 얻을 수 있고, 고대금속 결정은 남경이의 고대유물 연구가의 집에서 갈색이나 자색 구슬 조각 2개로 고대금속 결정양을, 녹색이나 청색 구슬 조각 2개로 고대금속 결정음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아이템과 퀘스트, 사냥터가 풀리는 도삭산이 나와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들 재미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